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좀 신약으로 어, 말씀의 무대로 옮겨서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그리스도인의 다음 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한번 세 절이, 네 절이군요. 예, 네 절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clears throat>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우리가 보통 농담처럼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어, 다음 생에서 태어나면 또 태어나면 너는 뭘 할래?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얼마 전에도 뭐 이런 인생 이 회차에 관한 드라마가 뭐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너가 다음 생에 다시 또 뭐 태어난다면은 태어나겠느냐라고 하면은 저는 no, <clears throat> 사양하겠습니다. <coughs> 저는 지금 인생도 너무나 힘들고 벅찬, 벅찬데 이러한 과정을 또 반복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이 인생 이 회차에서는 여러 가지 많이 대비를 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간 그런 것 자체가 싫습니다. 그냥 천국에 있으면 좋은데 뭐 굳이 또 이 세상에서 <laughs> 이런 힘든 여정을 다, 다시 반복하겠습니까? 네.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자, 일반적으로 다음 생이라고 하면 한번 죽은 후에 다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윤회적인 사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다음 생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어, 기독교적으로는, 교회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되죠. 네. <clears throat> 뭐 바람직한, 뭐 권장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음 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다음 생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단순히 이 세상에서의 다음 생이 아니라, 아니라 다음 생에 대한 의미를 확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생의 범위를 이 세상에다가 국한시키지 않으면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들에게 다음 생은 정말 중요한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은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언급하신 바로 다음 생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들의 인간들의 눈높이로 설명을 하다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것처럼 설명이 되지만 사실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이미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고, 네, 구약의 모든 사건들에서도 이미 예수님께서 함께, 예, 현현 이전의 상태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눈이 가는 부분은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에 심판의 권한이라는 말입니다. 자, 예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 인간의, 인간을 심판하시도록 권한을 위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의 해석을 보면 대략 한 여덟 가지 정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인 지지를 받는 해석이 있습니다. 오늘 좀 소개를 하자면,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신다. 다만 인간들이 구주를 배척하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넘어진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의 길을 가지 못하고 배척하는 것은 곧 이미 스스로에게 심판을 한 것과 같다. 그것이 곧 자정죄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coughs> 저도 이 해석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면 이미 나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미 예수님을 믿는 단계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나 자신을 미리 다 고백하고 밝히 드러내서 늘 주님과의 원만한 교제가 있던 사람은 주님 앞에 섰을 때 예, 당황하진 않겠죠. 이미 그 전부터 계속 예, 허심탄회하게 주님과 소통하는 관계에 있던 사람은 심판대 섰을 때 마음이 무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은 계속 자기 자신을 속이고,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데, 주님은 다 알고 계신데 자기 자신마저 속이면서 올라왔던 사람들은 엄청나게 당황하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드러내는, 드러내는 문제에 대해서 예전에 제가 예, 어렸을 때 예, <clears throat> 엄마 몰래 아버지께서 갖다 놓으신 꿀을 훔쳐 먹다가 걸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꿀을 먹다가 몰래 꿀을 훔쳐 먹다가 <coughs> 제가 한 학교도 가기 전이에요. 유치원 때. 그런데 제 둘째 동생이 말도 못하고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 그런데 제가 꿀을 먹는 걸 둘째 애가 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애가 말은 못하는데 어, 엄마한테 계속 고자질을 하는 거죠. 예, 형이 뭐 먹었다고 <laughs> 라라라 이러면서. <laughs> 근데 저는 얼마나 조마조마했겠습니까? 그렇게 며칠을 조마조마하게 지내다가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고백을 했습니다. 어머니한테 고백하고, 사실 나 저 꿀, 꿀을 먹었다. 너무 먹고 싶어서. 아주 혼날 각오를 하고, 예, 야단 맞을, 회초리를 맞을 각오를 하고 고백을 했는데 의외로 어머님이 뭐예요? 아이고, 그건 진작 말하면 내가 더 맛있게, 응? 꿀물이라도 타줄 텐데 말이야. 그걸 예, 그러냐고 아주 싱겁게 내가 각오한 바가 아주 무색할 정도로, 허무할 정도로 싱겁게 끝났, 해결이 됐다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앞에 <clears throat> 주님과 늘 소통하면서 산다는 것은 바로 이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 심판대에 섰을 때 늘 소통하고 교감했던 사람은 마음이 가볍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선 순간 우리는 모두 나 자신의 허물에 대해서 밝히 드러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뭐 제가 꿀 얘기까지 하면서 어렸을 때 뭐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물론 네, 이런 이 자정죄의 개념에 대해서 반론을 펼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면은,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coughs> 자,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이죠. 즉, 예수를 믿는 즉시 천국이 보장된다고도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아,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연결되는 말이죠. 아까 로마서 팔 장이랑.
맞습니다. 네, 말 그대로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죄의 짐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들어가게 되면 뭐죠? 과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정의가 요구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자, 우리들은 이 세상에 살다가 언젠가는 다 우리들의 수명을 다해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다시 부활을 한다는 말입니다. 예, 분명히 기독교에서도, 기독교에서도 다음 생을 이야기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부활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여기에서 어떤 심판을 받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다음 생이 영원한 생명으로 가느냐 아니면 영원한 사망으로 가느냐의 그 갈림길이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집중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선한 일과 악한 일입니다. 이것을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을 구분하는 기준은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면 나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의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 아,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clears throat> 자, 늘 주님과 소통하면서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됨을 그때그때마다 해결하고 <coughs> 해결하고 음, 나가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렇게 해결하고 난 다음에 늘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서 사신 삶대로 살아가고자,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은 곧 그 자체가 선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악한 일이란 자기 자신의 실체를 모두 다 예, 은폐하고 감추고 축소하고 겉으로 막 포장하고, 네, 주님과 소통은 단절된 채 그냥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자신의 행위에 대한 모든 것을 예, 바꾸고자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원어를 좀 살펴보면은 이 선한 일과 악한 일에 대해서 주님께서 기준을 삼으셨는데 여기에도 주님의 은혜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선을 행하다. 선을 행하다는 헬라 원어로 아가도스 포이에오, 아가도스 포이에오라고 하는데, 자, 선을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런데 이 선을 만든다라는 의, 어, 의미에는 이 선을 내가 의무적으로 완벽하게 수행해야 하는 정도의 구속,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선에 대한 어떤 기준치를 좀 낮췄다라는 말입니다. 예, 팍, 좀이 아니라 대, 확 낮춘 거죠. 네. 이 정도만 넘으면은 커트라인을 넘어가는 거야. 선으로 내가 쳐주는 거야. 네. 커트라인이 이렇게 높지 않아? 낮아. 뭐 이런 겁니다. 네. 반면에 악을 행하다라는 말은 파울로스 프랏소라고 하는데, 자, 악을 성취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뜻만 봐도 좀, 예, 강하죠? 뭐죠? 적극적으로 행위에 가담하는 능동적인, 능동적인 의미와 함께 어떤 상습적인 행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뭡니까? 자, 악한 일에 대한, 음, 기준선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는 해야지 악한 일로 내가, 어, 본다라는 것입니다. 상한선, 맥시멈이죠. 뭘 여러분들은 느끼십니까? 여기에는 어찌 되었던 간에 인간의 삶에 대한 평가를 아주 최대한 관대하게 보아주려는 하나님의 배려이자 사랑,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네, 부족합니다. 네, 늘 부족하지만 빛 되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사신 그 삶대로 따라 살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구체적인 매뉴얼을 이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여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리고 이런 삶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다음 생의 운명을 결정짓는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신, 하시리니 그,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많은 교회에서 뭐 선교다 전도다 하면서 복음을 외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복음을 증거합니다. 여러 가지 선교 사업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복음을 외치든지 그곳에서 지극히 작은 자, 뭐죠? 소외되고 가난하고 고립된 사람들을 살피고 돌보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한 행동이 곧 복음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주, 주님께서 선한 일을 규정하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늘 주님과 소통하면서 우리의 부족함을 늘 그때그때 해결해 나가는 것. 네. 어쩔 수 없이 유혹에 못 이겨서 꿀을 먹었어요. 먹었지만 꿀 먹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면 더 이상 일이 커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laughs> 계속 제가 감추고 있었으면 꿀 먹었다는 사실을, 어? 꿀이 왜 이렇게 비어? 누가 먹었니? 아무도, 어? 아무도 안 먹어서 누가 먹었지? 그러면 점점 더 화가 날 것이고 부모님이. 그러다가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상황적으로 들켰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너 왜 말 안 했어? 그러면서 더 크게 혼났겠죠. 주님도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딱 그런, 하나도 다를 거 없습니다. 네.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것과 또 자녀로서 부모에게 부모와 소통하는 것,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와 전혀 다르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늘 주님과 소통하고 또 주님께서 사셨던 그런 삶의 방식을 그래서 소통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느끼면서 그것을 이 생에, 이 생에서의 삶 속에서 적용하고 실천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빛의 삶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곧 선한 일을 하는 것이고 주님의 빛 안에 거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러한 빛 가운데 주님과 소통하는 가운데 삶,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영원한 복된 다음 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